우리 방언으로 진행하기엔 좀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지 않아? 맞아, 오늘 교수님 피드백도 진짜 그렇고 좀 뭔가 바꿔야 될 것 같아. 이걸로 할게. 기장형과 표면형과 맞춤법.
그래.
그럼 이 주제로 하는 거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희가 사람들이 맞춤법을 틀리는 이유를 알리고 올바른 맞춤법에 대해서 알리는 방향으로 프로젝트 주제를 선정하게 됐는데 <laughs> 그것 때문에 맞춤법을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맞춤법 온라인 가나다에서 찾기도 하고 여기 위에 보면 네이버 맞춤법 퀴즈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보고 있는데 정말 힘드네요. 어렵네요.
현재 시각은 4시 56분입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맞춤법을 얼마나 아는지 인식조사를 하기 위해 필요한 판넬을 만들 거예요.
저랑 현빈이랑 선재는 인식조사 설문판을 만들고 있고요. 인식조사할 때 보여줄 예문도 필요할 것 같아서 주영이가 예문을 정하고 있습니다. 은서는 글씨를 쓰고 있습니다.
첫날입니다. 안녕. 화이팅.
대박인 양들.
1차 인식조사를 바탕으로 사람들이 많이 아는 단어 2개를 빼고 7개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건드리다랑 받아들이다 빼고 달리다, 머릿말, 붙이다, 짓궂다, 있다가, 금세, 있음에 이렇게 7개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화장실이랑 복도, 엘리베이터에 한 땀 한 땀 열심히 붙였어요. 이렇게 했는데 많이 안 봐주시면 진짜 속상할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다.
지금 저희는 열심히 2차 설문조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죄송한데 이거 언제 하죠?
얘들아, 얘들아, 왜 이렇게 두리번거려?
뒤에 QR코드 통해서 퀴즈 진행하고 상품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
혹시 있음이랑 짓궂다 맞추셨는데 가천관 안에서 홍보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네, 봤어요.
그 혹시 그게 도움이 되셨는지.
네, 저 화장실에서 손 씻을 때마다 봐갖고.
아, 그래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 저희 가천관에서 맞춤법 붙어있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네, 봤어요.
혹시 이것도 혹시 그것 때문에 도움이 되셨다고 막 느끼거나 그런 적.
네, 맞아요. 아, 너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많이 바뀌었다.
그치? 이 머리 말이야. 이 있음에 보여? 있음에가 진짜 대박이야. 있음에가 두 개 우리가 도움이 되긴 했나 보다.
아, 그래도 짓궂다 보면 아직 완벽하게 바뀌지 않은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해.
야, 비대면인데 이 정도는 만족해야지.
아, 그래도.
그건 맞는데 많은 사람들이 못 본 게 좀 아쉽긴 하다.
그러면 에타에 올리는 거 어때? 우리 프로젝트도 알리고
맞춤법도 알리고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이 사후조사 보니까 포스터도 도움이 되게 많이 된 것 같은데 그럼 내가 에타에 포스터도 같이 올릴게.
그래. 그러면 도움 됐는지 우리 정보 좀 받아야 되니까 설문조사도 같이 넣자.
그래. 근데 그때 올릴 때 설문지 질문은 너 쪽 같다랑 좀 다르게 해서.
좋아, 좋아. 그럼 다들
괜찮아? 동의?
아, 동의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에타 올려서 추첨해서 굿즈 드릴까?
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저 정말 너무 뿌듯합니다. 201명이 대답을 해주셨어요. 저희가 만든 퀴즈에 대답도 해주시고, 물론 틀린 분도 계시지만 포스터를 보고 전부 다 알아가셨을 거라 <laughs> 생각을 하고 이게 제일 기분이 좋았는데요. 여기서 원래 다 알고 있었다가 7.5%고 나머지 비율은 모두 새로 알게 된 맞춤법이 있다고 대답을 해주셨어요. 저희가 진행한 프로젝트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맞춤법을 많이 알리게 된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았고, 저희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 굿즈를 선정했는데요. 여기 굿즈를 드리기 위해서 전화번호를 받았습니다. 동일하게 201명이 대답을 해주셨고, 여기서 추첨으로 굿즈를 드리려고 합니다. 굿즈가 왔어요, 여러분.
몇 명이 하는 거야, 이걸?
짜잔! 하나씩 하나를 샘플로 까볼게요.
네. 잠깐만, 여기 카메라, 카메라.
예쁘다.
내가 있으면 행복해.
좋아요, 좋아요.
넣어봤고요.
야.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주는 게 있어서 더 물을 아주 효과적으로. 이게 사이즈도 적당해가지고 너무 크게 이렇게 들고 다니면 힘든데 조그맣게 딱 한 손에 그냥 주머니에 이렇게 쏙 들어가서
아주 좋아요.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봅시다. 가자.
안녕. 잘 가. 안녕. 프로젝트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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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